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진이입니다. 마이리틀포레스트 오늘 6번째 시간인데요. 짜잔! 오늘은 또 새로운 이제 옷 만들기 같은 거 해볼 차례였어요. 희수랑 대화하기에서 지난번에 멈췄는데 어디 보자. 의상 치수를 재보아라. 희수와 대화를 해보자. 희수야 어딨니? 하하, 진진이네. 잘 돼가는 것 같네. 아, 희수구나. 레스토랑의 일은 끝났어? 쉬는 시간이야. 잠깐 널 보러 왔어. 응? 아빠는 아직 안 오셨나? 그러게, 진짜 많이 바뀌었어. 목장도 만들고 달걀도 얻었어. 오, 진짜 음식을 가르쳐준다고? 오예, 오므라이스를 배울 수 있습니다. 달걀, 닭고기, 그리고 케찹이 들어가는 요리예요. 제가 지난번에 토마토 수확해서 만들어 놨거든요. 텅, 텅텅 닭고기가 들어가는 오므라이스예요. 닭고기를 깍둑썰기해서 작게 작게 잘라주고요. 톡, 톡, 축축축축. 계란도 깨주고 하나 더. 톡, 톡, 톡. 헉, 계란으로 만든, 오, 3개나 들어간다고? 되게 많이 들어간다. 저 사실 오므라이스 제가 만들어 본 적이 없어요. 왠지 좀 그 달걀 지단을 붙이는 게 어려워 보인다고 해야 될까요? <laughs> 그래서 그런가 이거는 나가서 사 먹는 음식이지 집에서 만들어 본 적이 없어요. 후라이팬을 이렇게 한 번씩 뒤집어서 골고루 재료들을 익혀주고요. 달걀 지단 위에 아까 넣은 볶아놓은 밥을 넣고 한번 짠 말면 끝! 완료! 아, 맛있겠다. 방울토마토랑 브로콜리까지 있어요. 케첩도 너무 예쁘게 짜자자잔 뿌려줬어. 우와! 레시피 이거 배워가지고 계란을 얻은 것 같아요. 달걀 3알. 요리 오므라이스 만드는데 필요한 게 있나? 이제 부엌에서 오므라이스를 만들어 보자. 잠깐만, 나는 부엌까지 가지 않아도 돼. 우리 야옹이 양님보다 좀 이따가. 제가 밖에 여기 코펠식 조리대 만들어 놨거든요. 여기서 오므라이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직접 만들어 보기 방금 배웠으니까 배운 방법을 뭐지? 헉, 점검을 한대요. 빨리 해야 되겠다. tontonton통 통통통통. 달걀 깨기 짠짠 토토 뚱뚱. 세 알을 넣어야 돼요. 달걀은 달걀이 많이 들어가야 넓은 계란 지단이 만들어지나 봐요. 탕탕탕탕 됐고, 이제 후라이팬에 밥이랑 아까 닭고기랑 썰어 놓은 것들 넣고 볶아줘요. 근데 너무 이건 밥 같지도 않고 닭고기 같지도 않고 조금 모양들은 이상하지만 어쨌든 볶음밥이라고 칩시다. 그리고 달걀 지단을 노릇노릇 붙여서 짠! 뒤집개로 반 접으면 완성! 오, 맛있겠다. 오므라이스. 짠짠! 케첩까지 뿌려서 완성! 하나를 얻었어요. 반짝 빛이 난다면 곤충이 있는 곳이에요. 아, 곤충. 아, 채집하려면 잠자리채 얻어야 돼. 이제 찬호랑 대화를 하라고? 왜? 희수랑 얘기하는 게 끝이 아니고 찬호 아저씨한테 가서 이야기를 하래요. 찬호 아저씨, 마을로 갑시다. 아직 마을의 지도를 좀 익혀야 돼요. 다 익히지 못해서 여기 보면 저기 옷방에 찬호 아저씨에게로 열심히 달려가고 있어요. 아래로 내려가서 옆으로 꺾어지면 찬호 아저씨가 있어요. 영차, 영차 여기 옆으로 꺾어져서 쭉 가면 됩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약간 좀 배가 뻘떡 튀어나온 배불뚝이 찬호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오호, 희수가 만든 요리라는 걸 알겠다고? <laughs> 드셔보실래요? 진진이네가 만들었어요. 의상도안. 이제 예쁜 옷을 만들 수 있는 건가요? 운동복, 감색 도면. 의상도안에 따라 원하는 옷을 만들 수 있지만 옷을 만들 수 있는 옷방이 없다. <gasps> 집수리의 길은 멀고도 험하다. 이제 집 레벨 5레벨을 달성하는 게 잠깐만. 그럼 집 레벨 5레벨 달성하려면 여기 온 김에 마을에서 여기 잡화점에서 코펠 도면 사가지고 갈게요. 이거 무슨 캠핑용품 만드는 거거든요. 제가 코펠식 조리대도 만들어가지고 밖에다 설치해놔서 부엌에서 이제 제가 쉽게 요리를, 아, 부엌이 아니고 밖에서도 요리를 할 수 있어요. 집 안까지 들어가지 않아도. 이게 할머니네가 잡화점이구나. 거래.
잡화점에서 코펠 도면을 사세요. 요걸 사면 숲에서 음식을 만들 수 있대요. 숲에서. 오, 이제 화로에서 코펠을 제작하기 하는 거랑 의상 치수 집 5레벨 달성하기. 집 5레벨 달성하려면 무엇 무엇이 필요한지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기 집 가는 길이 별로 멀지 않으니까요. 집으로 가는 순간이동은 조금 아껴둘게요. 이게 순간이동을 계속해서 쓸 수 있는 게 아니고 한 5분에서 10분? 네, 한 번씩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좀 아껴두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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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화로에 가지 말고, 자, 여기 게시판에서 출하함이 아니고요. 저는 게시판 확인. 돌담 수리만 하면 된대요. 오, 뭐야. 바로 할 수 있어. 완료! 재료를 많이 모아두길 잘했어요. 오, 아, 이제 재료가 상송목판이랑 주석괴 요게 좀 모자라서 요것만 만들면 바로 집 레벨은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상송목판은 어디 가서 얻어야 되는지랑 코펠 만들기랑 한번 같이 진행을 해볼게요. 여기 상송목판도 있지만 코펠. 코펠. 왜 못 만들지? 알맞은 레시피 화로에서 제작하라고 나오는데? 재료가 뭐가 필요한지를 모르겠네요. 알맞은 레시피와 도면을 사용해야 제작할 수 있어요. 가방에서 한번 배우기를 안 했나? 아, 배우기를 아직 안 했구나. 사용. 오케이. 저 이제 코펠 만들기 할 수, 오, 재료 다 있습니다. 하나 만들기. 시간이 좀 걸리는구나. 자, 그럼 시간이 걸리는 동안, 아니, 아니, 아니. 이제 나무를 베러 갈게요. 나무를. 상송 목판이랑 주석괴. 여기가 아닌가? 지도를 또 켜야 되나? 아, 이쪽이었구나. 숲으로 가는 길이 헷갈렸어요. <laughs> 어려워, 어려워. 지도 찾는 거는 너무 어려워. 아직 많이 가본 길이 아니라서 익숙하지가 않아요. 진진이네가 특히나 좀, <laughs> <laughs> 길 찾기가 어려워서. 자, 여기서 상송나무, 여기 달빛 밀림이고 주석광석은 저 위고, 그러면 상송나무를 베고 그 다음에 주석광석을 얻으러 가면 길 따라서 가기가 쉬워질 것 같아요. 길 따라서, 길 따라서. 아, 탈 것 진짜 사고 싶다. 상점에 한번 가볼까?
여기서 탈 것 팔아요. 엄청 비싸죠? 보석으로 판대요. 아, 진짜 사고 싶다. 이동속도가 20 증가. 자전거는 30 증가. 자전거도 얘는 색깔만 다른 거구나. 진짜 탈 것 하나만 좀 살까? 사고 싶네. 사고 싶어요. 탈 것이 사고 싶어요. 탈 것 이런 그런 거 없나? 탈 것 패키지 막 이런 거? <laughs> 이건 뭐야? 바로 획득 프리카드 4대 석상 계속 이용. 뭔지 되게 좋아 보인다. 어디까지 왔나? 이제 조금만 더 가면 돼요. 저건가? 상송나무? 도끼. 너니? 너가 바로 상송나무니? 아, 얘구나. 오예. 상송나무 다 베어버리겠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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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호이, 호이. 한 그루, 두 그루, 세 그루. 요거, 요거, 요거 맞아, 맞아. 네 그루. 또 어디 있지? 여기 옆에. 아니, 비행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비행은 뭐 할 수 있다고 말만 해주고 어떻게 하는 건지는 안 알려줬어요. 그냥 저 비행 지점에 가서 행글라이더 쓰면 되나? 순간이동 같은 건가 설마? 비행 지점 가까운 데가 좀 이따가 한번 써봐야 되겠어요. 여기 달빛 밀림에서 상송나무랑 주석광석 다 얻은 다음에 숑숑. 야, 잘한다. 이쪽에도 있어, 이쪽에도. 얘는 다른 나무네? 발삼 상송나무? 비슷하지만 다른 뭔가 좀 특별한 상송나무 같아요. 그냥 상송나무가 아니고 좀 더 반짝반짝 빛이 났거든요. 여기 꽃도 채집이 되나? 얘는 그냥 보는 건가 봐요. 채집이 안 되네요. 오케이, 상송나무를 베면서 주석광석이 있는 곳까지 거의 다 다다랐습니다. 오, 여기서 낚시도 할 수 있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자, 이제 다시 채굴로 바꿔들고. 얍. 얍. 왜 안 되지? 아니, 멧돼지를 잡는 게 아니고 광석을 잡아야지, 광석을. 됐다. 아, 딱 맞춰서 해야 되는구나. 얍. 콩 소리가 나요. 콩 하는 소리. 얍. 오케이. 주석 광석도 탁 해버리겠어. <laughs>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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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엄청 많죠? 여기 멀어요. 여기 멀리 있는 곳이라서 온 김에 다 캐갈 거예요. 오, 업적달성. 야호. 얍. 아, 조금 멀었다. 얍. 잘 캐지요. 저는 이제 초보 채굴가랍니다. 계속 공지사항이 나와요. 2시 30분부터 임시점검이 시작된대요. 체리나무도 있네. 시간이 지금 2시 20분이거든요. 10분밖에 남지 않아서 점검을 한다 그러니까 10분 동안 빨리 집 레벨 up 시키고 할 수 있는 거 얼른 좀 해야 되겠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게임이 이제 점검을 하면은 접속이 끊길 수도 있대요. 자, 저는요, 이제, 이거 만들어야 되는구나. 목판이랑 괴, 주석 괴로 만들어 봅시다. 짠짠짠짠, 짠짠짠짠. 주조, 코펠 얻었고, 주석괴 만들기 12개 다 만들고, 얻었고, 오케이. 코펠 있으면 언제든지 할 수 있어. 알았어, 알았어. 목공대에서 상속목판 제작하기. 자, 이제 가서 집을 수리해 봅시다. 우리 집이 여기서 얼마나 더 멋있어질까요? 대출도 있어? 돈이 부족하면 대출을 하래요. <laughs> 야호! 공사는 엄청 빨리, 아직 이제 겉모습이 바뀌진 않네요. 5레벨 정도에서는. 아직은 조금은 작은 초가집 같아요. 이제 다음은 요셉의 선물. 옷방을 수리해보자. 아, 옷방 수리하는데 또 재료가 필요하겠다. 이런, 이런, 이런. 옷방은 어디지? 저 그러고 보니까 집에 되게 오랜만에 들어가 보는 것 같아요. <laughs> 집에는 잘 안 와봤어요. 옷방 2층이래요, 2층. 계단까지 지난번에 수리 완료했거든요. 2층에 올라가서, 아, 여기 또 부서진 재봉방. 아, 이거 두 개가 필요하다고? 상속 목판 5개, 400 목판 5개. 알겠습니다. 이런 거 들어서 회수. 이런 거 다 버려버려야 돼, 버려버려야 돼. 출하함에 가가지고 다 버리면, 너무 낡았다. 좀 무섭게 생겼다. 요셉이랑 대화하면 하급 낚싯대를 준대요. 왜? 나 낚싯대 있는데.
자, 밖으로 나가서 빠빠빠빠. 상속목 이쪽이 아니잖아. 아, 길 찾기 정말이지 너무 어려워요. 아, 가는 길에 우리 진진스 한번 쓰다듬어 주고. 쓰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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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담. <laughs> 저거 뭐 줬어요. 저거 뭔지 알 것 같다. 그건데 그 뭐지? 거름? 비료 만들 때 쓰는 거. 우리 꼬꼬닭도 보러 가야겠다. 말린 어포 먹어. 건초더미를 획득했어요. 피로도가 감소. 헉, 꼬꼬다가, 꼬꼬다가. 아, 달걀밖에 못 얻었어. 먹이 먹어. 먹이 빨리 만들어야 되겠다. 헉, 닭도 2마리는 더 잡아와야 되겠어요. 4마리까지 놀 수 있거든요. 우리 귀염둥이 쓰담쓰담 해줄까? 쓰다듬기. 에이, 귀여워라. 친밀도가 더 높아졌어요. 여기 가공대에서 재료가 부족해요. 아, 배추랑 밀, 배추랑 빌이랑 풀더미. 아, 만들 게 너무 많네. 배추 씨앗, 밀 씨앗도 사야 되고요. 풀더미도 해야 되고요. 아, 옷방도 수리해야 되는데 할 게 많은데 무슨 점검이라니. 저 지금 엄청 할 게 많은데. 감자 일단 다 수확하고. 슉. 오예, 재배 초보. 저는 씨앗이 없어요. 씨앗 상점에 가서 씨앗을 사와야 돼요. 감자. 슉. 야호! 감자 얻었고. 가방에 보자. 감자를 얻었는데 감자 씨앗도 생겼네? 오, 이건 팔아버릴 거고. 감자 얻었고, 양배추도 얻었고, 달걀도 얻었고, 코펠도 있고. 오, 뭐 코펠로 음식 요리 시 버프를 랜덤으로 획득한대. 이건 뭐야? 마네킹? 마네킹이 있네요. 이름 변경 카드. 풍선 선물함. 아, 뭐가 할 게 많은데 뭐부터 해야 되지? 너무 할 게 많다. 아, 일단은 수리를 먼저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오, 5분밖에 시간이 안 남았어. <laughs> 5분 안에 400 목판이랑 상속 목판 비행 지점에서 한번 행글라이더 사용해봐야 되겠어요. 행글라이더. 일단 400 목판 먼저 여기서 캐고. 벌목, 야, 오비 열매가? 오비 열매라는 신기한 열매가 보이네요. 얍! 이게 5그루는 베어야 될 거예요. 아까 모자랐거든요. 목판 5개는 더 난, 도끼가 부러졌대요. 그럼 어떡해?
하나 더 있다. 오, 깜짝이야. 내구도가 닿으면 이렇게 도끼가 부러져 버려요. 근데 이미 받아놓은 도끼들이 있었어요. 자, 여기 비행 지점에서 이동을 해봅시다. 아, 미오픈? 왜? 왜? 어떻게 해야 쓸 수 있는 거야, 그럼? 아, 행글라이더 지점 미오픈이래요. 아, 또 열심히 뛰어가야 되는 거야, 그럼? 상송나무 있는 데까지, 달빛 밀림까지? 힝, 너무너무 오래 걸려요. 시간이 얼마 없다고요, 저는. 집으로 가는 건 할 수 있나? 나중에 해봐야지. 상송나무, 발삼 상송나무, 노상송나무, 암탉토끼 나무. 와, 뭐가 되게 많다. 모샘치라는 것도 있고, 이거는 벌레들인가 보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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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빛 밀림까지. 왜 비행 지점 저기를 체크를 했어야 되나? 여기에 비행 지점 발견하면 한번 올라가서 해볼게요. 상송나무 먼저 좀 베고, 만약에 이거 안 뱄는데 큰일 날 수도 있으니까. 얘 또 발삼 상송나무라는 게 있어요. 상송나무. 상송나무도 5그루 정도는 베야 되는데 너무 멀어. 상송나무. 아, 해제라는 걸 해야 되는구나. 이제 비행 지점을 보일 때마다 가서 여기를 해제를 하면 이제 여기에 날아올 수가 있는 거예요. 와, 이걸 안 해가지고 여기를 열심히 뛰어왔네. 여기서 이제 이동을 하면 이제 이쪽으로 갈 수 있어요. 이렇게. 우와, 행글라이더. 아, 타고 날아가는 모습은 안 보이네. 그냥 순간이동 같은 거예요. 숲속에서. 오, 좋은데. 행글라이더의 내구도가 근데 달 수도 있으니까요. 집으로 가야 돼, 집. 집으로, 집으로, 집으로. 집으로, 집으로, 집으로. 2분밖에 안 남았어요. 2분. 자, 옷방, 옷방. 아니야, 아니야. 옷방 수리하려면 이거 만들기 하고 가야지, 만들기. <laughs> 마음이 급해서 그만. 아, 어떡해. 잠시 후. 이게 아니고, 여기가 아니고, 목판, 목판. 목공대, 목공대. 목공대, 목공대. 확인. 확인.
아, 이거 완료한 거 획득을 안 했다고? 이게 너무 불편한 것 같아요. 그냥 알아서 딱 하면 되는데 꼭 획득을 해야지만 이게 됐더라고요. 아, 1분 남았어요, 1분! 아무래도 오늘 이 점검 전까지 옷방 수리는 좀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laughs> 얼마 안 남았어. 거의 다 올라왔어. 이러다가 이제 갑자기 접속이 종료가 되면요. 아, 오늘 마이리틀 포레스트는 여기까지입니다 하고 제가 얘기를 할게요. 오케이, 일단 달성했고요. 자, 재단은 이제 다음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려고 했는데 왜 뭐 계속 할 수 있는, 이게 뭐야? 영국 모자를 제작해야 해요. 린넨을 만들어 볼게요. 토끼 털실. 찬우 아저씨가 준 게 뭔데? 이거? 영국 모자? 시간이 필요해요. 마음이 급하니까 가속을 해서 획득하고요. 오예! 이제 할머니에게 가보기. 부서진 다리부터 다음은 이어집니다. 휴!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요. 여기 옷방 수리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아우, 막 끼끼 여기 계단들 봐. 막 돌아다니는데 무너질 것만 같은 이 계단. 얼른 수리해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다시 만나요. 안녕! 이 꼬꼬로 인사해야지. 너무 귀여워요. 안녕!